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하루하루 기적 없이는 살 수 없는 많은 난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보여주는 기독교는 신앙의 기독교입니다. 신앙의 기적입니다. 만약에 기독교가 단순히 이성과 상식에만 머문 종교라고 한다면 교회는 문 닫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성과 상식의 말을 들려고 여러분 이곳에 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성과 상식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는 책, 문제의 해결을 대답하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이 보여준 내용은 다 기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100세 때 아들을 낳았다는 것도 기적이고요. 모세가 430년 동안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단신으로 들어가서 지팡이 하나 가지고 그 당 초강대국인 애굽의 바로 왕의 마음을 간담을 서늘케 해서 출애굽했다는 것도 기적이었습니다. 홍해바다를 마른 땅같이 이스라엘 백성 건넜는데 애굽의 김이 쫓아다 수몰당했던 것도 기적이고요. 40년 광야 생활 가운데 먹을 것 입을 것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고 나면 만나로 먹게 해주셨고, 물이 없으면 반석에 생수가 솟아나게 만들어 주셨고, 대낮에 뜨거운 태양도 구름기도 막아주시고 밤에 추운 날씨도 불기도 따뜻해서 그들이 살게 됩니다. 옷 하나 직접 지은 적 없는데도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 만들지 않아도 발이 부르지 않게 기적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때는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을 건너야 될 텐데 요단이 마른 땅까지 건너게 되고요.
가장 큰 성 중에 하나였던 여리고 성도 내가 힘으로 능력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여섯째 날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면서 외친 무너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간담이 서늘했던 기브온 족속이 속이면서까지 와서 종으로 받아달라고 했다 받아주었더니 기브온 민족과 같이 있었던 남쪽의 다섯 나라 왕이 기브온을 치겠다고 원하는 가운데서 여호수아의 도움을 위해 전쟁을 하게 되는데 우박이 주먹만한 것이 하늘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너무 신기한 것은 아모리 사람들, 이 남쪽의 다섯 나라 왕들에 대해서는 다 우박으로 때려서 칼로 죽인 사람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많았는데 이스라엘은 우박이 떨어지지 않는 거였습니다. 아모리 사람과 전쟁하게 될 때는 좀 태양이 좀 더 멈췄으면 좋겠는데 해가 뉘엿뉘엿 내려갈 때 여호수아가 뭐라고 선포합니까? 태양아 기브온 골짜기에 멈춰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멈춰라 했더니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머물러서 그들 진멸하기까지 승리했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기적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야 선지자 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850명과 갈멜산 꼭대기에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가 내기를 하게 되는데 바알과 아세라 850명이 자기들 나름대로 자기의 신을 부르면서 외쳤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나무에다가 물을 잔뜩 부어서 웬만한 불 갖고는 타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곳에 기적을 주시옵소서 했더니 불이 내려서 또랑에까지 다 불이 태울 정도로 그렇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3년 반 동안 가무들었던 땅에서 비가 오기를 원하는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손바닥만 구르면 한 점을 통해 가뭄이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시대로 오게 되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때 어떻습니까? 성령으로 처녀의 잉태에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되고요. 공생애 과정을 보게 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잔치집에서 포도가 떨어져서 곤란당할 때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 죽었던 딸도 살리게 되고요. 나병 환자도 고치게 되고 소경의 눈도 뜨게 하시고요. 놀란 기적을 베풀어 줍니다. 벳새다 들녘에 장정만 5,000명, 여자 노인 어린애까지 2만 명이 넘는 수였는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갖고 기적을 베푸셔 그들이 다 배불리 먹고도 12강이 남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끝난 줄 알았더니 3일 만에 살아나셨고 40일 동안 같이 제자가 있다가 500명의 성도가 보는 가운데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을 준 것도 기적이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입니다.
옛날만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기적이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나냐? 사모하고 그걸 얻기를 원하는 자에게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준비한 기적을 오늘도 베풀기 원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기적을 베풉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 이걸 기적이라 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말합니까? 우연의 일치다. 예기치 못했던 행동의 뜻밖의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기적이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내 삶 속에 일어난 기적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긴 일인데 과학적인 방법이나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해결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모든 조건이 사람의 눈으로 미치지 못하는데 오히려 파멸과 재난으로 끝나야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견뎌지게 되게 되고 또 살게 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됐다고 하면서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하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10명의 나병의 환자들이 예수님 만나서 고침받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10명이 다 고침받았는데 그 중에 특별히 한 사람은 더 놀란 기적을 체험합니다. 9명의 사람은 육체적인 병만 고쳤지만은 나머지 한 사람 육체적인 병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도 얻는 귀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더 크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게 되면은 이들이 다 예수님 앞에 소리 높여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14절에 보면 예수님이 가서 제사장 내 몸을 보이라 할 때도 그들이 따라서 그 말에 따라서 제사장에 갔다고 하는 어느 정도 믿음이 있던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순종해서 제사장에 가는데 10명이 다 고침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육신의 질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도 얻는 더 놀라운 은혜를 받았던 겁니다. 우리 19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17장 19절 말씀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9명과 다른 믿음이었습니다. 9명은 예수 믿긴 믿었지만 확실한 믿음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 한 사람 믿음은 어떤 거였습니까? 내 육체의 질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다 당신께 맡겨도 될 만큼 난 당신을 믿습니다 했을 때에 그에게 영혼의 구원도 주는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오가는 사람들 가운데 물론 교회 나올 때 어느 정도 믿음이 있을 겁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여기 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 삶 가운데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삶 속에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믿음의 삶 그리 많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충분히 온전히 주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정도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오긴 하지만 여러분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변화가 일어나고 입술로 구하는 응답받습니까? 그렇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온전히 전적으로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학자 니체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믿음을 지팡이로 비유했어요. 다시 말해 힘들고 어려울 땐 지팡이를 짚고 다니다가 내 원한이 이루어지면 지팡이를 버려버린 것처럼 교회 나온 사람들 가운데 내가 기도할 때 응답받고 받기 전까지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의지하다가 응답받게 되면 지팡이 버리듯이 짐 떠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다 고침받았습니다. 그런데 9명은 다시 예수를 찾지 않았어요. 지팡이 버려버리듯이 내게 응답받았으니까 다시 이제 예수 필요 없다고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이 사람은 주님 앞에 돌아와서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육적인 병만 아니라 영적인 구원도 얻는 놀라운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인생의 지팡이로 여기기보다는 주님으로 믿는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주님이 항상 내 삶 가운데 순간순간 음성을 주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나와도요, 목사가 설교를 했는데 그 쫙쫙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빨아들이고 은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멍하니 있다가 돌아갈 때 청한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분은 말씀 속에 주의 음성을 듣게 되고 말씀을 따라 행할 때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백날 첫날 직분 갖고 교회를 나와도 능력도 체험하지 못하고 돌아옴이 답을 다람쥐 쳇바퀴 돌지 그대로 있는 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쉽게 포기하고 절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힘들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전진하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이방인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지역을 올 때 이 여인이 흉악히 긴 딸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께 다가옵니다. 그리고 멀리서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부르짖어도 대답이 없으십니다. 하도 부르짖으니까 옆에 있는 제자들이 선생님 좀 응답해주고 좀 조용히 하게 하십시오. 그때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개 취급해버렸어요. 여러분 같으면 교회 나와서 예배하는 가운데 목사님에게 사모하고 기도해달라는데 개 취급하면 이런 교회만 있나? 떠나가지 않겠어요? 근데 이 여인은 달랐습니다. 맞습니다. 난 개와 같습니다. 개도 주인의 상의 떡을 부슬 먹는데 부스러기 은혜를 주시옵소서 했더니 주님의 얼굴이 달라지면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해서 그 시에 그 딸이 고침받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핑계거리 만들지 마십시다. 교회 나올 때 거리가 멀다, 또 환경이 어렵다, 누구 때문에 못 나간다, 그땐 기적이 없어요. 환경도 어렵고 걸린 사람도 많고 여러 가지 조건이 열악하더라도 오직 주님 한 분 바라보면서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주님이 그분 앞에 나갈 때 응답한다 믿음 갖고 나가게 되게 되면 여러분도 모든 사회 문제가 해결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담을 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2023년은 여러분 이런 믿음을 통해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병 고침 받고 나서 그대로 가버린 것이 아니라 주 앞에 돌아와서 경배했습니다. 엎드렸습니다. 이 말은 예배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모든 기적은 어디부터 시작되냐? 예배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예배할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에 의해서 치료를 경험했던 사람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5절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방송실 정신 차려요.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렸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존경의 의미가 아니라 바로 예배하기 위해서 엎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무릎을 꿇었어요. 예배가 무엇입니까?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하는데 이 worship은 어디서 나왔냐면 worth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와서 가치 있다는 뜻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1절에 보게 되면 24장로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경배하면서 이렇게 고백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11절 말씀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영광을 받은 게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합당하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영어로 worthy라고 하는 뜻인데 가치가 있으신 분, 그런 뜻입니다. 내가 영광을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예물 드리고 존귀를 드리기에 합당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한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존귀케 여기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복받는 비결이 뭐냐면 주님 앞에 나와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당신만이 위대하신 분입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 생명을 살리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고 내게 복 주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영광을 받기에 합당합니다. 이렇게 하고 예배를 드리면 기뻐하시고 놀라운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 보면 예배를 통해서 복받은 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곳을 가라 할 때 항상 옮길 때마다 제일 먼저 한 게 제단을 쌓았어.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마다 주님이 인격적으로 나타나서 갈 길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마침내 이삭을 복을 주시고요, 그 후손을 번창케 만드셨어요. 솔로몬도 기라성 같은 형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의 내용에 보면 솔로몬은 다윗의 10번째 아들이었어요. 형들이 기라성 같은 형들이 있었는데 그 왕이 될 때 어떻게 합니까? 기브온 산당에다가 1,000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라고 하는 것은 번제 드린 신분에 따라서 예물이 달라졌는데 아주 귀한 분은 소를 드리게 되고 좀 덜한 분은 양을 드리게 되고 제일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드렸어요. 솔로몬 왕이었기 때문에 소를 1,000마리 드렸을 거라 합니다. 브살이 지었던 이 번제단에다가 소를 이렇게 태워지게 되는데 여러분 1,000마리를 태워 죽이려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번제 드린 사람이 항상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지금 형들 가운데 자기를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웃나라에서 자기를 공격할 사람이 있게 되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나라를 운영할 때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1,000번제를 드렸더니 하나님 감동을 받으셔서 꿈속에 솔로몬이 말합니다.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넌 내게 구하라. 근데 꿈속에서 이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 복을 주셔 이 나라를 크게 하셨습니다. 근데 나는 어린아이 같습니다. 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꿈속에서마저 솔로몬이 대답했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아, 내가 네게 지혜를 줄 텐데 전무후무한 왕이 되게 하리라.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도 명예도 원수가 없는 것도 내가 해결해 주라. 그래서 솔로몬이 등이 서가게 됐던 것입니다. 예배한 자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배한 자에게 우리가 상상치 못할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왜 오늘날 현대 교인들은 영적으로 무기력합니까? 어떤 분은 예배 실패 때문에 무기력하다고 말합니다. 옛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얼마나 예배를 갈구했는지 모릅니다. 비록 그때 당시는 환경이 어려웠습니다. 배우지 못했습니다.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면 예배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토요일이 되면 얼마나 사모하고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토요일이 되면 목욕 재개하게 되고요. 그때는 지갑도 없었지만은 돈을 이렇게 모으게 되면은 토요일 날이면 다 옷도 데리게 되고 돈도 데리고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구별이 됐습니다. 예배 시간이면 1시간 전부터 나오고 적어도 30분 전부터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 가운데 예배를 드리니까 배우지 못했어도 환경이 어려웠어도 하나님 예배 가운데 복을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기는커녕 예배 1시간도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예배 중간에 가버린 사람도 있어요. 물론 바쁘기 때문에 그러지요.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도 계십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눈도장 찍고 돌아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기적을 원하십니까? 예배에 성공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의 태어난 것을 기대하면서 별을 따라 산 넘고 강을 건너고 죽음의 이까지 와서 아기 예수에게 뭘 했으면 예배하고 돌아갔던 겁니다. 자동차는 기름이 떨어지면 반드시 기름을 공급해야 됩니다. 기름 떨어진 자동차는 아무 쓸모없고 우리가 짐덩어리가 되게 됩니다. 자동차가 효과 있게 움직이려면 반드시 때를 따라 기름을 공급해야 되듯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복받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능력을 주님께 받아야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배할 때에 자동차가 주유소 가서 기름을 공급하듯이 주 앞에 가서 예배할 때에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게 되고 담을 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낮 예배로 만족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복 주기 위해서 예배를 많이 만들어요. 저녁 예배도 만드시고 수요 예배도 만드시고 새벽 기도도 만드시고요. 이 말씀을 안 사람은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는데 우리는 주일날 낮에 한번 와서 점찍고 돌아가면서 만족하다고 생각하니까 기적은 얼마든지 주려고 예비된데도 불구하고 기적을 체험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2023년도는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열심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하나님답게 여기게 될 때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로 문제가 해결되게 되고 쓴물이 단물되게 되고 묶였던 것이 풀려지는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놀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에 나타났던 이 한 명의 사람은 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는데 뭐 때문에요? 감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6절 말씀 시작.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감사했습니다. 형식적이거나 의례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우선순위의 결단이 바로 감사였습니다. 그 당시에 제사장의 몸을 보이라 했던 것은 제사장이 제사 역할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 제사장들은 사회적 법률적인 존재였어요. 그래서 병이 걸렸을 때 낫다 안 낫다 판단 누가 하면 제사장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다가 몸이 변화된 걸 보았어요. 제사장이 갔더니 너희들 병 고침 받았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나병 환자 따로 동굴에 살거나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 살았습니다. 외로웠을 겁니다. 가족이 그리웠을 겁니다. 물론 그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보고 싶은 가족과 함께 살지 못하고 삶과 떨어져 살다 보니 외롭고 고독해서 고침받아서 보고 싶은 사람들, 가족들 만나서 기쁨을 나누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한 명 돌아온 사람은 보고 싶은 가족도 있었고 외로움도 달랠 수 있었지만은 우선순위가 뭐였냐? 예수께 내게 베푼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육적인 질병만 고치고 끝나버렸지만 이 사람은 육의 고침만 아니라 영혼도 구원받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케 됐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지혜서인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인생에서 무엇을 손해보았는가? 일부분 잃었으면 나머지 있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만일 한 손을 다쳤으면 두 손 다 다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해라. 만일 한쪽 발을 다쳤으면 두 발 다 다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해라. 만일 두 손과 두 발 다 다쳤는데도 목이 부러지지 않았다면 하나님께 감사해라. 만일 목이 부러졌다면 그 다음엔 염려할 것 조금도 없다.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맞아 주실 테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어갔지만은 코로나 팬데믹 전에 통계를 보니까 세계에서 한 해 사망한 사람들이 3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8만 2천 명이 죽어갔습니다. 한 시간에 3,400명, 1분에 57명, 1초에 1명꼴로 죽어갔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가 일어났는데 여전히 숨을 쉴 수 있었다고 한 것, 건강한 몸으로 일어났다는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그걸 감사해 보셨어요? 하루에 8만 2천 명이 죽어갔는데 나는 그 숫자에 들지 않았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암과 혈압, 당뇨, 심장마비, 교통사고, 기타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살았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 보셨습니까? 오늘도 죽음의 숫자에서 내가 제외되는 것 마치 사형수에 처형된 날에 사면했던 것처럼 내가 살았다는 게 기쁨이요 감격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시민권 됐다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 친구 목사님 미국에 가서 20년 이상 목회를 하는데도요, 시민권 아직 못 받았어요. 미국의 시민권만 받아도 얼마나 당당한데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 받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해 보셨습니까? 어느 처녀가 집에 오다가 강도를 만나서 반지를 빼앗겼습니다. 집에 와서 재수없이 강도 만났다고 불평불만하고 투덜대니까 어머니 하신 말씀이, 애야, 손가락 안 다친 것만 해도 감사해라. 반지는 다시 사서 끼울 수 있지만 손가락 잃어버렸다면 어쩔 뻔했니? 감사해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서 못 살겠다 자살을 생각하지만 한번 바꿔보세요. 거꾸로 오면 살자. 그래서 김지하 시인은 죽으려면 차라리 그 죽을 힘을 갖고 살자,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따라서 합시다. 죽을 힘이 있다면 그 힘 가지고 살자, 살자, 살자. 혹시 여러분 가운데 너무 힘들어서 빌라왕처럼 빌라를 몇백 채 했지만 감당치 못해서 죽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생각을 한 번만 달라보면 자살이 아니라 살자, 그렇게 되게 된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해하지 못할 부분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감사의 교육을 했어요. 유대인들이 애들 교육할 때 제일 암송하는 귀절이 뭐냐면 시편 136편입니다. 여호와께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칩니다. 어렸을 때 감사로 훈련을 받았는데 정작 주 앞에 돌아서 감사한 사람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 취급했고 개 취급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 직분 받으면 당연히 감사할 줄 아는데 이 유대인처럼 감사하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생활한테 얼마 안 된 것 같고 연조가 안 된 것 같아도 사마리아 사람처럼 제대로 하나님 섬길 줄도 모르고 멸시 천대받는 사람일지라도 주 앞에 나와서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됐는데, 바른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예수 안에서 구원받는 것 감사하실 바랍니다. 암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과 사고 때문에 오고 싶어 오지 못한 사람들에 비해서 올 수 있다는 감사하실 바랍니다. 아멘도 안 한 것 보래. 이번에 안양에 있어서 고속도로 가다가 불나서 죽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이태원의 한레인대에 가가지고 죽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도 우리 아들이 고속도로 안양 터널 지나갈 때쯤 돼서 어디 간다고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 거 있잖아요. 몇 번 전화했는데 대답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더라고. 근데 이 녀석이 저녁 때 아빠 왜 전화하셨어요? 그래. 네 죽었나 살았나 확인하려고 전화했다. 아빠 나 거기 간 것 아니라 다른 데 갔어요. 그러더라. 누가 죽을 줄 알고 거기 가겠어요? 나는 암에 안 걸리라 자신할 분이 있습니까? 난 사고 안 당할 걸 자신할 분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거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거 돈 갖고 능력 있어 된 겁니까? 보잘것없지만 하나님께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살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감사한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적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또한 예배를 회복하고 베푸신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서 풀지 못했던 문제가 2023년에 풀려지는 기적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